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최근에 세 딸의 아빠가 되셨는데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더 열심히 해야 돼요.
네, 소리 많이 지르시고 돈 많이 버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에시앙, 프랭크 램파드, 호날두. 자, 이제 살리고 가야겠습니다. 동료에게 패스길 열어줄 수 있는데요. 계속되는 패스 연결. 램파드. 자, 볼 컨트롤 좋습니다. 야야 투레, 프랭크 램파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여기서 슛! 스티븐 제라드가 코너킥 준비합니다. 자, 상대의 움직임을 잘 읽고 공 가로챕니다. 야야 투레 직접 슛! 스티븐 제라드가 코너킥 준비합니다. 골문으로 헤딩! 헤더 슈팅! 자, 좋았는데요.
아, 지금은 조금 더 집중력은 좀 아쉽네요. 네.
라모스, 야야 투레, 램파드 중간 차단, 호날두, 토레스 확실하게 뺏어옵니다. 메시, 주심이 프리킥을 선언합니다. 발로텔리, 기성용 경기를 지배하는 모습입니다.
저 선수가 이렇게 플레이를 하게 되면 팀 전체 분위기 보세요. 살잖아요.
토레스, 제라드, 미카엘 에시앙, 램파드. 자, 패싱 게임 연결이 매끄럽습니다. 자, 수비수 가로채기로 공격 차단. 리오넬 메시, 마리오 발로텔리, 마리아노. 네, 공터치 길었는데 다시 달려들어서 공 빼냅니다. 드로잉입니다. 기성용, 리오넬 메시, 멋진 패스, 슛! 자, 골키퍼 여유있게 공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공 떠나갑니다. 네, 프리킥입니다. 주심이 프리킥 선언 바로 내립니다. 샤비의 인터셉. 야야 투레, 라모스, 제라드, 페르난도 토레스. 아, 멋진 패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해결합니다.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마리오 발로텔리, 프랭크 램파드, 드록바, 토레스. 받아줄 동료가 있는데요. 에시안, 프랭크 램파드, 디디에 드록바. 자, 여기서 뭔가 나오나요? 자, 네! 훌륭한 골이 나옵니다. 또 한 번 드록바의 골이 터집니다. 자, 잉글랜드에서의 첫 시즌은 좀 조용했었는데, 자, 드록바의 플레이 이제 기복을 좀 벗어나고 있습니다.
아, 정말 뭐 나이가 들어도요. 드록바는 드록바입니다. 대단하죠.
2대 0입니다. 발로텔리, 호날두. 네, 미드필드에서 아주 필요한 태클이 들어갔습니다만 공 따내진 못합니다. 드록바, 토레스. 자, 패스가 잘 되면 기분이 절로 납니다. 자, 여전히 네, 이제 하프타임에 돌입합니다.
Persönliches Krypto erhalten Sie bei einem unserer Ordner. Vielen Dank.
자, 예상대로 선수가 교체됩니다. 공격수가 나옵니다. 공격의 활력을 불어넣으려는 의도겠죠.
감독 입장에서는 지금 쓸 수 있는 카드 있으면 다 써야 돼요.
네.
공격 필요해요.
자, 기회입니다. 아, 멋진 수비. 자, 완벽한 타이밍. 위기 모면합니다. 프랭크 램파드. 네, 패스 아주 깔끔한데요. 계속 물 흐르듯이 연결됩니다. 라모스, 페르난도 토레스, 헤라르드 피케, 후니, 샤비, 메시. 네, 드로잉입니다. 공소유권 살아있습니다. 기회가 옵니다. 코너킥입니다. 램파드, 야야 투레, 토레스, 드록바.
Liebe Fans, besuchen Sie auch unseren offiziellen Fanshop. Dort finden Sie eine große Auswahl an Fanartikeln wie Fahnen und Anhänger für die Jede Menge Zuschauer und Kilometer.
아, 이번엔 공을 그냥 내준 셈인데요. 이런 게 바로 축구가 주는 기쁨이겠죠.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전혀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경기 내용도 실망시키지 않는데요.
역시 피파의 감에
네, 정확한 태클 들어갑니다. 리오넬 메시, 윌프리드 보니, 샤비. 멋진 패스. 자, 주심이 코너킥 선언합니다. 자, 머리 그대로 갖다 댑니다. 헤더 크로스바 살짝 넘어갑니다.
아, 이거는 힘이 너무 들어갔어요.
마이카 리차즈, 샤비, 리오넬 메시. 자, 이런 패스 플레이를 잘하는 팀이죠. 자, 빠른 볼. 자, 이렇게 되면 코너킥인데요. 헤더슛! 네. 자, 긴장되는 순간에 수비가 침착하게 잘 걷어냈습니다. 골라인 밖으로 벗어납니다. 골킥. 마루앙 펠라이니, 라모스, 토레스, 드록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볼을 자유자재로 컨트롤합니다. 위협적인 플레이. 샤비, 보니, 펠라이니, 키엘리니. 이제 마지막 6분입니다. 디디에 드록바, 마누엘 노이어, 메시, 윌프리드 보니. 아, 시간 낭비가 거의 없습니다. 태클로 막아냅니다. 페르난도 토레스, 프랭크 램파드. 자, 공 떠났는데요. 자, 따라갑니다. 리차즈, 샤비. 추가 시간은 3분, 최소 3분은 더 뛸 수 있겠습니다. 보니, 마리오 발로텔리. 주고받으면서 계속 전진합니다. 자, 끈질기게 달라붙어서 공을 다시 빼냅니다. 자, 심판이 종료 휘슬을 붑니다.
Meine Damen und Herren, bitte verlassen Sie das Stadion langsam und ohne Eile. Wir wünschen Ihnen eine sichere Heimfahrt.
아주 훌륭한 경기 내용이었습니다. 끝까지 실점을 허용하지